안녕하세요. 가평 가가멜입니다. 이번 영상은 김장김치 비하인드 영상입니다. 김장이 끝난 후 김장김치를 김치통에 넣고 이 일이 지났습니다. 이 마당 한쪽에다가 이렇게 모아 놓았거든요. 엄니께서 김치통을 열고 순이 죽은 걸 확인합니다. 그리고 김치를 일일이 채워가면서 간을 마칩니다. 간을 마치고 우거지를 이용하여 김장김치 위에 꼼꼼하게 덮어줍니다. 그리고 김치통 뚜껑을 닫고 김치 냉장고에 저장합니다. 이 우거지 배추잎을 덮지 않으면 공기가 들어가고 계속 우거지 김치를 먹게 된다고 합니다. 어머니께서 이렇게 일일이 간을 보시거든요. 맛난 김치를 먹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작업이라고 하시네요. 우거지 배추잎이 없으면 비닐팩을 이용해도 된다고 합니다. 저희 집 김치가 맛있는 것은 김치 담는 것도 있지만 어머니께서 점검하시는 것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엄니께서 손질하시고 저장하는 영상 담았습니다. 즐겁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가평 가가멜이었습니다.